어머니, 정말 지긋지긋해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김치 몇 포기 버린 게 뭐 그리 대수라고.
며느리 지혜가 제 얼굴에 김치 싸대기를 날리던 그 순간 제 세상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텔레비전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그런 상황을 제가 겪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평생을 바쳐 지켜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그 김치 한 조각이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줄은요. 제 이야기는 제가 어떻게 그 끔찍한 순간을 딛고 일어서 진정한 제 삶을 찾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서늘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던 어느 날이었어요. 베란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제 낡은 집을 비추고 있었죠. 저는 소파에 앉아 돋보기를 쓰고 신문을 읽고 있었어요. 평생을 악착같이 모아 마련한 이 단독주택 한 채와 작은 예금 통장이 제 노후의 전부였죠. 이제는 아들도 장성해서 가정을 꾸렸으니 저는 그저 평화롭게 남은 여생을 보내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문득 며느리 지혜가 지난주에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어머니, 이 주택 너무 오래됐잖아요. 강남으로 이사 오셔서 저희랑 같이 살아요. 제가 다 알아볼게요.
처음엔 그저 저를 걱정하는 마음에 하는 말인 줄 알았죠. 하지만 지혜의 눈빛에는 제가 알 수 없는 묘한 빛이 돌았어요. 제가 아니다. 나는 여기가 편하다. 라고 말하자 지혜는 입술을 삐죽이며 요즘 강남 집값이 얼마나 오르는지 아냐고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이렇게요.
어머니 집 팔면 훨씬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니까요.
저는 그저 웃어넘겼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왠지 모르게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설마 제 아들 내외가 그럴 리가 있겠냐며 스스로를 다독였죠. 저녁이 되자 아들이 퇴근하고 돌아왔어요. 아들은 피곤한 얼굴로 소파에 앉았고 저는 아들이 좋아하는 된장찌개를 끓여주었죠. 아들이 찌개를 한 숟갈 뜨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엄마, 지혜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요즘 강남 집값이 정말 많이 올랐다더라고요. 엄마 집 팔고 저희랑 합쳐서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면 어때요?
아들의 말에 저는 숟가락을 놓을 뻔했어요. 제 아들마저 그런 말을 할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저는 애써 침착하게 말했어요.
예, 나는 여기가 좋다니까. 평생 살던 곳을 어떻게 갑자기 옮기니? 아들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웅얼거렸어요.
그래도 엄마, 저희도 애들 교육 때문에 강남으로 가고 싶은데 엄마 집 보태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아들의 말에서 제 노후 걱정보다는 자신들의 편리함이 더 크게 느껴졌어요. 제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밤늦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들과 며느리의 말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죠. 제 평생의 보금자리가 그들의 탐욕스러운 시선에 갇힌 것 같아 답답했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앞으로 제게 어떤 일들이 닥쳐올지 짐작조차 하지 못했답니다. 그날 이후 며느리 지혜는 수시로 저희 집에 찾아와 강남 이사 이야기를 꺼냈어요. 처음에는 어머니 건강이 걱정돼서 그래요 라며 살살 달래는 듯 했지만 제가 완강하게 거절하자 태도가 점점 변하기 시작했죠. 어느 날은 지혜가 제게 부동산 관련 서류 뭉치를 들고 왔어요.
어머니, 보세요. 이 동네는 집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안 팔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제가 강남에 좋은 아파트 몇 군데 알아봤는데 어머니 집 팔고 저희 집이랑 합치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지혜는 제 눈앞에 자료를 들이밀며 강하게 압박했어요. 저는 그 서류들을 보지도 않고 고개를 저었죠. 지혜야, 나는 이 돈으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고 싶다. 너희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아. 제 말에 지혜는 어이없다는 듯 웃었어요.
어머니, 부담이라뇨? 저희가 어머니 모시고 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돈으로 언제까지 사실 건데요? 저희도 어머니 모시고 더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지혜의 말은 저를 위하는 척했지만 그 속에는 계산적인 속셈이 가득했어요. 저는 더 이상 대꾸할 기운도 없어서 한숨만 내쉬었죠. 아들은 그런 지혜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저는 아들의 그런 모습에 더욱 실망했어요. 평생을 저만 바라보고 자랐던 아들이 이제는 아내의 눈치만 보는 남이 된 것 같았거든요. 그날 저녁 아들이 퇴근하고 나서 저에게 조용히 다가왔어요. 엄마, 지혜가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엄마가 좀 도와주면 안 돼요?
아들의 말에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며느리의 압박과 아들의 무관심 속에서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제 유일한 낙은 직접 담근 김치를 맛보는 것이었죠. 저는 해마다 가을이 되면 정성껏 김장을 담가 장독대에 보관했어요. 그 김치에는 제 젊은 날의 고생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 삶의 역사이자 자존심이었어요. 어느 주말 아들과 며느리가 저녁 식사를 하러 저희 집에 왔어요. 저는 오랜만에 온 아들 내외를 위해 갈비찜과 잡채 등 여러 음식을 준비했죠. 식사 도중 지혜가 김치를 한 젓가락 맛보더니 갑자기 인상을 찌푸렸어요.
어머니, 김치가 왜 이렇게 쉬어요? 너무 오래된 거 아니에요?
지혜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김치는 익어야 제맛이지. 내가 얼마나 정성껏 담근 건데. 제 말에 지혜는 코웃음을 쳤어요.
요즘 누가 이렇게 시큼한 김치를 먹어요? 다들 신선하고 아삭한 김치 먹지. 어머니 입맛은 너무 옛날 분들 같아요.
지혜의 비아냥거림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아들은 또다시 아무 말 없이 밥만 먹고 있었죠. 식사를 마치고 지혜는 설거지를 돕겠다며 주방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괜히 고마운 마음에 뒤를 따랐죠. 그런데 갑자기 지혜가 어머니, 이 김치 다 버려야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놀라서 돌아보니 지혜가 제 장독대에서 꺼낸 김치통을 들고 있었어요. 예, 그게 무슨 소리니? 버리다니. 제가 다급하게 말렸지만 지혜는 제 말을 무시하고 김치통을 들고 베란다로 나갔어요. 그리고는 제 눈앞에서 김치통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시뻘건 김치 국물과 배추 조각들이 베란다 바닥에 엉망진창으로 쏟아져 내렸죠. 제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지혜야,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저는 제 평생의 정성이 짓밟히는 것 같아 흐느꼈어요. 지혜는 그런 저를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어머니, 왜 그렇게 촌스럽게 구세요? 시고 맛없는 김치 다 버리고 새로 사 먹으면 되잖아요.
지혜의 말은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쏟아진 김치와 저를 내려다보는 며느리의 냉정한 얼굴을 번갈아 보며 이 결혼이 정말 맞는 선택이었는지 깊은 회의감에 빠졌답니다.
베란다 바닥에 쏟아진 김치와 제 앞에 선 며느리 지혜의 냉정한 얼굴. 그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어요. 제 평생의 자존심이자 사랑이었던 김치가 저렇게 짓밟히는 것을 보니 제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죠. 지혜야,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혜에게 소리쳤어요. 지혜는 제 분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저에게 대들었어요.
어머니, 왜 이렇게 유난 떠세요? 김치 몇 포기 버린 게 뭐 그리 대수라고. 제가 새 김치 사드릴게요.
지혜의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건 김치 문제가 아니야. 내가 지금 내 마음을 짓밟은 거라고. 저는 며느리의 어깨를 붙잡고 흔들었어요. 그 순간 지혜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하더니 바닥에 쏟아져 있던 김치 한 포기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고는 제게 이렇게 소리쳤죠.
어머니, 정말 지긋지긋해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찰나의 순간 시뻘건 김치 조각이 제 얼굴을 강타했어요. 매콤하고 시큼한 김치 양념이 제 눈과 코, 입으로 튀어들어왔죠. 저는 너무나 큰 충격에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어요. 제 얼굴에 묻은 김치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며느리의 눈에 비친 경멸과 증오였어요. 그 순간 저는 제 아들이 어디에 있는지 눈을 돌렸어요. 아들은 주방 문턱에 서서 이 모든 상황을 그저 바라보고만 있었죠. 제 얼굴에 김치가 날아드는 것을 보고도 아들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저와 며느리를 번갈아 보며 어쩔 줄 몰라 하는 얼굴이었죠. 저는 아들의 그 무기력한 모습에 다시 한번 큰 상처를 받았어요. 평생을 아들을 위해 살아왔는데 아들은 그저 구경꾼처럼 서 있을 뿐이었으니까요. 엄마 지혜야, 아들의 작은 목소리가 들렸지만 제 귀에는 닿지 않았어요. 저는 제 얼굴에 묻은 김치 양념을 닦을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그저 며느리와 아들을 번갈아 쳐다봤어요. 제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김치 양념과 뒤섞여 따갑게 느껴졌죠. 이 모든 것이 꿈이기를 바랐지만 제 볼에 느껴지는 김치의 차가운 감촉은 이 모든 것이 현실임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그날 제 고부관계는 완전히 파국을 맞이했어요. 더 이상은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이었죠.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강한 결심이 솟아올랐답니다.
얼굴에 묻은 김치를 닦아내면서 저는 한참을 흐느꼈어요. 며느리의 손에 제 얼굴이 더럽혀졌다는 사실보다 아들의 방관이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했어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죠. 그저 방에 틀어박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기만 했어요. 제 평생을 바쳐 이룬 가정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며느리의 탐욕과 아들의 무관심이 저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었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바쳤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닥치는 걸까? 수없이 자문했지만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러다 문득 제 친구 순자 얼굴이 떠올랐어요. 순자는 저와는 달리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이었죠. 저는 용기를 내어 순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순자는 제 목소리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는 다음날 당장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순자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순옥아, 너 얼굴이 왜 이래? 무슨 일 있었어? 저는 순자의 품에 안겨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털어놓았어요. 며느리 지혜의 노골적인 재산 요구부터 김치를 엎고 제 얼굴에 던진 일, 그리고 아들의 무기력한 모습까지. 제 이야기를 듣던 순자는 제 등을 토닥이며 함께 분노해 주었어요. 세상에 그런 못된 며느리가 어디 있어. 그리고 내 아들은 뭐 했대? 엄마 얼굴에 김치를 던지는데 가만히 보고만 있었다는 게 말이 돼? 순자의 진심 어린 분노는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순자는 차분하게 제게 조언해 주었어요. 순옥아, 이제 더 이상 물러서면 안 돼. 내가 평생 일궈놓은 재산을 왜 남에게 뺏겨? 내 아들도 이미 내 아들이 아니야. 내가 정신 차리고 내 것을 지켜야 해. 순자의 말은 제 머릿속을 강하게 흔들었어요. 저는 그동안 가족이니까, 아들이니까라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참고 양보해왔던 제 자신을 돌아봤죠. 하지만 그 결과는 배신과 상처뿐이었어요. 순자는 제게 변호사를 만나보라고 권했어요. 이런 문제는 혼자 해결할 수 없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해. 내가 당당하게 내 권리를 주장해야 한다고. 순자의 말을 듣고 저는 망설였어요. 내가 정말 아들 내외를 상대로 싸워야 할까? 하지만 제 얼굴에 날아든 김치 조각과 아들의 무관심이 다시 떠올랐죠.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순자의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순자야. 네 말이 맞아. 이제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내 삶은 내가 지킬 거야. 그날 저는 절망의 끝에서 한 줄기 빛을 보았어요. 더 이상 예전의 순옥이 아니라는 것을 제 자신에게 약속했답니다. 순자와의 대화 후 저는 큰 용기를 얻었어요. 다음 날 순자의 소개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죠. 변호사님은 제 이야기를 듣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어머님, 어머님 명의의 재산은 어머님의 고유 재산입니다. 자녀들이 강제로 처분할 수는 없어요. 다만 나중에 상속 문제나 증여세 문제가 복잡해질 수 있으니 미리 재산 관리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님의 설명을 들으니 마음이 한결 놓였어요. 저는 변호사님께 제 집과 예금에 대한 법적 보호 방안을 문의했고, 변호사님은 신탁계약이나 유언장 작성 등 여러 방법을 제안해 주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신탁계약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어요. 제 집과 예금 통장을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관리하고 자녀들이 함부로 손댈 수 없도록 하는 것이었죠. 변호사 사무실을 나서면서 저는 오랜만에 가슴이 후련했어요. 이제 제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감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아들과 며느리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어요. 며칠 후 저는 아들과 며느리를 집으로 불렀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식사를 준비하고 식사가 끝난 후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얘들아, 내가 요즘 생각이 많았다. 너희가 내 걱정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나는 이 집에서 평생 살고 싶다. 제 말에 며느리 지혜는 예상했다는 듯이 비웃었어요. 어머니, 또 그 소리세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애들도 커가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지혜는 목소리를 높이며 저에게 따졌어요. 아들은 또다시 눈치만 보고 있었죠. 저는 심호흡을 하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래서 내가 변호사님을 만나고 왔다. 내 집과 예금은 내가 죽을 때까지 아무도 손댈 수 없도록 법적으로 조치해 두었다. 제 말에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어요. 지혜는 벌떡 일어나 저에게 달려들 듯 소리쳤죠. 뭐라고요? 어머니, 지금 저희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저희가 어머니 재산을 탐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들도 당황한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엄마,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변호사라니요? 저는 아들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어요. 너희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생각해봐라. 내가 너희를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너희는 나를 어떻게 만들었니? 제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저를 노려봤어요. 그들의 눈에는 분노와 함께 당황스러움이 가득했죠. 저는 더 이상 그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제 마음속에는 이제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는 단단한 결심만이 남아 있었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제게 거세게 항의했어요. 며느리 지혜는 분에 못 이겨 소리를 질렀고 아들은 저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쳐다봤죠. 어머니, 저희가 언제 어머니 재산을 탐냈다고 그러세요? 저희는 그저 어머니가 편안하게 사시길 바랐을 뿐이에요. 지혜는 거짓말을 늘어놓으며 저를 몰아세웠어요. 아들도 옆에서 거들었죠. 엄마, 너무 서운해요. 저희는 엄마 생각해서 한 말인데 이렇게까지 하셔야겠어요? 저는 그들의 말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미 그들의 본심을 알았기 때문이죠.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너희가 나를 생각했다면 내 얼굴에 김치를 던지지는 않았을 거다. 그리고 내 평생의 보금자리를 팔라고 강요하지도 않았겠지. 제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할 말을 잃었어요. 지혜는 분한 표정으로 저를 노려봤고 아들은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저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마지막 말을 꺼냈어요. 이제 더 이상 너희와 얽히고 싶지 않다. 내 재산은 내가 지킬 것이고 내 남은 인생은 나를 위해 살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아들은 뒤늦게 제 팔을 붙잡았어요. 엄마, 제발 엄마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들의 눈에는 뒤늦은 후회가 가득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저는 아들의 손을 뿌리치고 현관으로 향했죠. 며느리 지혜는 저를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어머니, 그렇게 혼자 잘 살아보세요. 저는 지혜의 말에 대꾸할 가치도 느끼지 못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을 때 저는 오랜만에 자유로움을 느꼈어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홀가분했죠.
아들과 며느리와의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이것이 저를 위한 최선의 선택임을 직감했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잤어요. 더 이상 그들의 탐욕스러운 시선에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죠. 잠에서 깨어났을 때 저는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기분이었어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린 것이었죠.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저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기로 다짐했답니다. 아들과 며느리와의 인연을 끊어낸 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혼자라는 외로움과 막연한 불안감이 저를 덮쳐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정들은 희미해지고 자유로움과 평화가 찾아왔죠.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산책을 하고 오랫동안 배우고 싶었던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림 학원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전시회를 보러 다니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새로운 인연을 맺었죠. 제 집은 더 이상 아들과 며느리의 탐욕이 드리운 공간이 아니었어요. 저만의 아늑하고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었죠. 저는 베란다에 예쁜 화분을 가득 들여놓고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제가 직접 키운 상추와 깻잎을 따서 쌈을 싸먹을 때마다 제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찼답니다. 친구 순자는 여전히 제 곁을 지켜주었어요. 순자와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맛집을 찾아다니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순자는 제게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순옥아, 내가 드디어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었구나. 정말 멋지다. 저는 순자의 말에 환하게 웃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가 아닌 오롯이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깨달았거든요. 가끔 아들에게서 연락이 오기도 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의 요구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제가 법적으로 재산을 보호해 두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더 이상 노골적인 요구를 하지 못했죠. 저는 그저 그들이 자신들의 삶을 잘 살아가기를 바랄 뿐이었어요. 이제 제 삶은 평화롭고 온전히 저만의 것이 되었어요. 지난날의 상처는 아물고 그 자리에 새로운 희망과 용기가 피어났죠. 저는 거울 속 제 모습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주름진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당당하고 행복해 보이는 제 모습이 참 좋았어요. 저는 앞으로도 제 자신을 사랑하고 제 삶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거예요. 이 이야기는 저만의 이야기가 아닐 거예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이 있다면 부디 용기를 잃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오직 당신의 것이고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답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제 이야기를 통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